안녕하세요. 내 영혼의 진수성찬 박수영 장로님 모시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믿음의 형제들, 예수님 잘 믿는 게 제일 큰 복입니다.
네. 아멘.
제일 큰 소망이고, 세상에서 꼭 예수님 그 믿는 믿음 조금이라도 허술하지 말고 날마다 그저 긴장감을 가지고 꼭 믿음에 성공하시는 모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 자, 오늘 악기는 또 색소폰으로 한번 또.
색소폰으로 한번 또 해봅시다.
네, 색소폰이 좋죠. 아, 색소폰 소리 좋아요.
자꾸만 해야 또 늘죠 또.
아, 좋아요, 색소폰이.
<laughs>
아주 소리가 아주 구수하고 좋습니다.
그래 자꾸만 늘죠. 조금 부족하지만은, 예, 오늘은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복먹고 죄짐 맡은.
그렇죠? 오, 그렇죠. 찬송가, 찬송가. 야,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을 색소폰으로 참 좋네. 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네.
자, 미흡하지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배우는 입장에 있으니까 실수도 많고 그래요.
그래요. 잘하시면서.
아니, 아주 색소폰을 옛날부터 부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야, 이 감정을 넣으시고 막 이게 보니까, 이야, 이게 얼마 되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1월 달서부터 치면 이제
1월달 6개월 된 거예요? 5개월?
5개월, 이제 5개월, 이제 오늘이 오늘 5월 마지막이죠?
이야, 한 5년도 더 되신 것 같아요.
5개월 이제.
50년은 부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싸움과 전쟁이요?
예.
네.
자, 오늘 큰 제목으로는요, 이제 그 마귀와 전쟁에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그 교회 모습이 그게 참 보이는 것 같아서, 예?
싸움과 전쟁이라. 네. 아이고. 아, 큰일이네.
이게 원래가 그 목적이거든요.
큰일이네.
예, 그래서 지금 교회가 마귀한테 한판 싸우고 졌어요.
아, 아이고.
져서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는데 지금 그걸 모르고 있어요. 끌려가는 거를. 그래서 야, 이거 참 심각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이건 뭐 저 교회에서 지금 복 얘기만 하고 그러니까 복만 받으러 오지.
아, 아, 예, 예, 예. 예.
이제 우리는 신앙을 점검을 하고 이제는 예수님 만날 그때가 왔으니까 우리는 돌이켜서 정말 이렇게 자다가 깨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되겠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줄여서 싸움과 전쟁이라고 그랬어요.
음, 네.
그래서 싸움과 전쟁인데 싸움이나 전쟁이나 뭐 똑같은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성경을 쭉 읽으면서 성경에도 보면 전부 다 싸우는 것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성경 안에만 그런 게 아니라 일반 세상에도 싸움.
음,
그것도 뭐 나라와 나라끼리만 싸우는 게 아니라 뭐 이웃 간에도 뭐 싸움.
음, 음,
그냥 뭐 한 집안에서 싸움.
음, 그렇죠.
아, 그냥 뭐 싸움판이야, 싸움판.
음,
그래서 이제 이 싸움과 전쟁이라고 하는 큰 제목 안에서 한번 우리가 여러 가지 각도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음,
한번 첫째요.
네.
첫째 이제 제목은, 첫째 이제 그 제목은 싸움은 왜 하나?
음, 음. 싸움은 왜 하나?
싸움은 왜 하나? 다시 말하면 전쟁을 왜 하는 걸까?
어허.
자, 목사님은 왜 전쟁을 하고 싸움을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서로 상대편 걸 뺏으려니까, 상대방 거를 뺏으려니까 싸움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뺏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상대방 거는 내가 더 많은데도 뺏으려고 한단 말이야.
예. 아, 그렇죠. 또 그렇기도 하죠.
예, 뭐 가난해서 뭐 굶어서 무슨 도둑질하거나 빼거나 그런 또 이해가 가는데,
예. 그렇죠. 아유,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쟁하는 게 러시아 땅덩어리가 적어서 그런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그렇고 말이야. 그렇잖아요?
다 있는데도 그 우크라이나의 그 저기 땅덩어리가 좋고 항구가 좋으니까 그거 좀 더 뺏어갖고 더 부자 되려고.
예. 예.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일이 많잖아요.
욕심이 욕심. 그렇죠?
아, 이게 싸움 보면요. 저거 이제 시골에서 이제 전원주택으로 이제 평안하게 잘 산다고 그 비싼 돈을 주고서 땅을 샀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아, 그러면 또 앞집에도 비싼 돈을 주고 샀단 말이죠.
그렇죠?
또 이 집도 다 비싼 돈을 샀어요.
그렇죠?
아, 그러면 법이 정해준 경계를 딱 했으면, 아, 그대로 그 안에서 살고, 그죠?
응. 그러니까. 응.
아유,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예.
잘 주무셨어요?
네.
아, 볼 적마다 이러면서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럼, 그렇죠.
아니, 보면 그냥, 우리 동네도 가끔 보면 그냥 들어온 사람끼리 이렇게 돼갖고, 아, 보기 싫다고, 그 집에 보기 싫다고 나무를 이거만 심는 거야.
아이고, 아유,
이야, 그게 뭐야, 그래서. 그리고 그냥 보기 싫다고 그냥 철대벌을 꽉 해놓고 그래서 안 보이는 거야.
아이고.
그래서, 야, 이거 왜 이렇게 싸움들을 해야 되나? 왜 싸움을 해야 되나?
음,
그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음,
그 성경을 한번 보니까요.
네.
그 이스라엘의 그 예후라고 하는 그 임금이 하나 생겼어요.
있죠. 있죠. 그렇죠.
아합 대를 이어서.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음,
엘리사 선지자를 보냈잖아요.
네. 네.
그래갖고 이제 예후를 기름 부어서 이제 이스라엘을 심판하게 하라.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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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라고서 이제 예후에게 이제 기름을 부었어요. 당신이 임금입니다.
음, 음, 음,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그때 이제 아합의 아들들 뭐 그냥 아하시아에서 요람 이런 것들이 너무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예후를 기름 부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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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예후가 이제 마차를 타고 쫙 가는데 이제 레갑도 만났어요.
음, 음, 음,
레갑 만나서 이제 아, 내가 하는 일, 당신 보면 좋아할 거야.
음,
같이 가고 같이 가자고 갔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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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보니까 또 저 요람이 저 이스라엘 왕이
음, 음, 음,
또 저 예후가 간다고 하니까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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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안하십니까 예후 씨? 이랬더니 야, 너희 어머니가 내 어미가 이렇게 우상과 술수로 더럽혔는데 야, 무슨 평안이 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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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람이 반역이다 하고서 도망가다가 죽었잖아요.
음, 음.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거기서 이제 해답이 뭐냐면
네.
술수와 모략이 이렇게 많은데 평안이 있을 수가 있겠느냐.
아, 아, 그렇네요.
그래서 이 땅에 죄가 들어오면서 사람의 마음은 욕심으로 생겼고 술수가 생겼고 우상이 생겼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생겼고, 그래서 세상에는 서로 다 죽이고 서로 다 잡아먹는 그런 걸로 바뀐 것이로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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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싸움이 생기고 그래서 전쟁을 하는구나.
음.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네요.
두 번째는요, 지구상에 한 210여 나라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 나라라고 하는 각 나라에서 전쟁이나 싸움 한 번도 안 하고서 지금까지 6,000년 동안 아니면 몇백 년 동안 몇천 년 동안 지내온 나라가 있을까요?
음,
없을까요?
없겠죠.
전쟁 한 번도 내란, 자기 나라 안에서도 전쟁, 또 외부에서 전쟁, 이거 치르지 않는 나라가 이 세상 나라 중에서 있을까요?
예, 뭐, 예, 없죠.
없을까요?
없죠.
목사님 생각해 없을 것 같죠?
없을 것 같죠.
없을 것 같아.
예, 뭐, 서로 싸우고 사람이 어떻게 그냥 안 싸우고 살겠어요?
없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나라 뭐 수천 번을 침략을 당했죠.
그 우리나라에
생전 남 쳐들어가지도 못하고.
외부에서 침입한 거 전에 우리나라에 보면은 고구려, 신라, 백제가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우리끼리 또 싸웠죠, 우리끼리.
사이좋게 지냈을까요?
아, 우리끼리도 서로 땅 뺏기 싸웠죠.
싸웠을까요? 싸움했죠.
예.
그래서 결국 신라가 백제를 먹고 고구려도 먹고, 그 나중에 또 저 신라는 저 고려한테 먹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망했단 말이죠.
음. 네, 고구려 먹고 통일했다 이거죠. 음. 고려가 먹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서로 다 먹히고 해도 전쟁으로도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음, 음, 음,
엎치락 뒤치락 하나가 됐다 세 개 됐다가 미국 같은 나라 저 자유를 하고 평화를 주면 전쟁이 있었겠어요?
음.
없었어요?
있었죠. 저들끼리 남과 북이 또 싸웠잖아요.
아, 미국에도 극심하게 전쟁이 했죠.
뭐, 인디언들하고도 싸웠지, 가서 뭐, 예?
그러면 남북전쟁, 그가 전쟁이 할 때.
음.
그러면 저기 저 중국은,
중국도 그 오랑캐들하고 많이 싸웠죠. <laughs> 중국도. 저들끼리도 싸웠어요, 또.
아, 중국에도 삼국이라는 게 삼국지라는 게 있잖아요.
아, 자기네끼리 싸웠지.
뭐 위나라, 초나라, 미신나라 해가지고서 얼마나 싸웠어요.
예, 예. 자기네끼리 싸우고. 음,
그러다가 이제 당나라가 또 하고 당나라가 또 해서 지금의 이제 저 모택동의 공산주의를 해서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자, 그러면 저 동남아시아 보면은 어때 또?
음,
또 편한 나라 하나도 없어 보니까.
거기도 서로 싸우고, 뭐, 에,
와, 네덜란드 나라가 침박하고 스웨덴이 침박하고 영국 가서 지배하고 일본이 우리나라 침략하고 그냥 이래서 멀쩡한 나라가 하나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에, 또 일본이 또 침략하고, 뭐, 미국이 들어가고, 예, 음, 그도 그래요.
그럼 남미는요?
남미도 뭐 스페인이 쳐들어가고 포르투갈이 쳐들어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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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남미도 보니까 그 스페인이 <laughs> 다 들어가서 노예로 삼고 그랬잖아요. 아, 그래갖고서요. 하여튼간 전쟁 안 치른 나라는 한 나라도 없는 거예요.
그렇네. 없어요, 없어.
아프리카는요. 아프리카는 또 내전, 자기끼리 또, 지금도 수단 같은 나라는 지금 저희들끼리 싸우고 말이에요.
어휴, 예, 종족 간에 또 얼마나 싸워요. 음, 싸우잖아요. 그렇죠.
그냥 왕이 하나 바뀌면 말면 또 피나는 그 싸움을 하고.
음,
그래서 야, 이 지구상에 전쟁과 싸움을 안 하는 나라는 하나도 없구나.
음, 음,
그러면 이런 전쟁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겠죠.
있겠죠.
그렇죠.
사람이 사는 한,
그래서 조금 평안한 것 같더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측에서 이 전쟁이 또 쉽게 끝날 것 같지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 유튜브에도 보면 이 전쟁이 이제 핵전쟁, 제3차 핵전쟁까지도 이게 전초기지다, 이어져 간다 하는 이렇게 예언도 내놓고 그러는데, 저도 생각해보니까 야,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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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여튼간 모든 면에 지금 모든 것이 지금 때가 다 찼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저 정신을 바짝 차릴 때다.
음, 음, 네, 네, 음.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세 번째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개인 인간적인 중에서 싸움 안 하고 지내본 사람이 있을까? 그거 한번 생각해봅시다. 지금은 나라끼리지만요.
사람도, 사람도,
목사님, 갓난애기 때부터 지금까지 해서 학교 다닐 때 친구들하고 싸운 적 있어요, 없어요?
아, 좀 많이 안 싸운다고 해도 싸움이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어, 없어요.
그래서 한 번도 안 싸운 사람은 글쎄 별로 없을 거예요.
내가 가만히 있어도 또 누가 와서 때리기도 하고 그러면 또 싸우고 또 그런 거잖아요.
예. 가만히 있는데 누가 와서 때리기도 하고.
예, 예, 예.
하여튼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부부간에도 싸움하고, 그래서 뭐 부자지간에도 싸움하고, 친구간에도 싸움하고, 동료간에도 싸움하고, 군대에서도 싸움하고, 뭐 그냥 뭐 학교에서 또 이렇게 뭐 싸움하고, 또 그런 하여간 싸울 일이 사람들이 사는 가운데 보면요, 어떻게 생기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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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생겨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별것도 아닌데, 아이고 오손도손 그저 살았으면 얼마나 좋아.
음, 음,
근데 보면 다 적수야. 요 사람은 요 사람하고 적고, 저 사람은 저 사람하고 적수고, 그냥 그저 하루에도 몇 번씩 보는 사람인데 그 말을 안 하고 어떻게 살아요.
음,
그래서 야, 이게 왜 그래 싸우고 사나, 왜 이렇게 싸우고 사나.
음, 네,
그래서 우리 저 믿는 사람들은 이런 싸움에서 좀 이렇게 좀 해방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우리 한번 이제 이스라엘 역사로 한번 또 들어가 봅시다.
그러죠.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도요, 아이고 전부 다 싸움한 거예요.
아, 그렇죠.
저기 이스라엘 역사 보면 창세기에 저기 가인과 아벨 형제끼리 벌써 죽이고 살리고 그랬잖아요.
저기 네. 아벨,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쭉 오면서 보통은 계속 싸운 거야. 아브람 때서부터 그냥 뭐 그냥 싸우고 그냥 포로되고 뭐 예, 그러고 그리고 또 저 이스라엘의 저 애굽에서 또 이렇게 나오면서부터 뭐 저기 많은 나라들이 또 있고 또 이스라엘이 나라를 만들면서 주위에 블레셋, 아람 나라, 미디안, 뭐 에돔 이런 족속들이 그냥 이스라엘을 치고 또 이스라엘을 또 그것도 그렇고 또 북쪽 이스라엘하고 남쪽 유다하고 형제이면서도 만나 싸우는 거예요.
음, 싸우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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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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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거 뭐, 남쪽에 유다왕 아사하고 북쪽에 바아사하고 또 싸우고, 아, 또 임금 하나 바뀌면 또 싸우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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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서 다윗 왕 때 싸움을 제일 많이 했잖아요.
네. 그렇네요.
아유, 아이고, 저 보면 성경 역사가 전부 다 전쟁 기록에 보니까 전쟁 기록이더라고요.
네, 싸움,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그냥 열왕기상에 보면은 그냥 저 임금하고 말이야 계속 싸웠다는 얘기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싸움이 지금도 이스라엘도 끝나지 않았지만 이스라엘의 역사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 역사가 이 전쟁의 그 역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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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쟁의 역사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싸움을 보면은 사람의 싸움이지만 한쪽으로는 그 영적인 싸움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보면서 그 전쟁의
음, 음,
그 피로 물들은 역사를 기록한 것이 이제 성경이었고, 그리고 그 전쟁은 전부 다 종교적인 전쟁이었었다.
음,
그리고 영적 그 종교적인 전쟁을 많이 했다.
음, 음,
이제 그래서 영적 싸움을 싸운 거죠.
음,
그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보면요, 진짜 이제 영적 싸움에서 이제 우리가 한번 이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자, 성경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있지 않다 그랬죠.
음, 그렇죠.
예, 악한 영, 어둠의 영, 이런 악한 영과의 씨름이다, 싸움이다 그랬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악한 그 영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그랬죠.
그러네요. 네,
저 투구를 쓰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또 이렇게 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령을 가지고 그리고 온몸에 이제 갑옷을 입는 거죠.
음, 예, 음, 그렇죠.
그리고서 악한 화전을 물리치라.
음, 음,
그러니까 악한 화전은 마귀와 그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비결이라 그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영적 싸움에서 이렇게 보니까요, 지금 기독교가 지금 예수님 오실 때가 되어서요.
음, 음,
예수님도 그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그 밤중이다, 잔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 마태복음 25장에도 보면 열처녀 비도 보면은 밤중쯤에서 다 졸며 잘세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 세상은 영적으로 밤중쯤 되었고요.
음, 음,
이제 저 동틀쯤이 된 거야. 이렇게 12시에서 쭉 가다가.
음,
그러니까 이제 동틀 되는 건 예수님 오실 때쯤 됐는데, 거기에 이제 25장에 보면 다 졸며 자고 있어요.
음,
목사도 졸고 장로도 자고 교인들도 자고 그저 권사도 자고 집사도 자고 모두 골골 지금 잠이 들고 있는 상태라 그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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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지금 마귀가 한 수 지금 이겨이고 있는 팀이고, 마귀가 지금 옛날 중세시대 때처럼 말이야 어떤 임금을 통해서 예수 교회 저 나가면은 뭐 죽인다고 하는 그런 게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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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랄까 풀을 팍 놓은 거야. 팍 놓고, 그리고 이제 저 보릿고개도 없어지고 잘 먹고 잘 사니까는 아주 이렇게 혈들을 탁 풀어놓고 이제 저 나그네가 아니라 주인처럼 모든 집을 다 풀어서 해체한 거라 그 말이죠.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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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래, 그러니까 이제 마귀가 뭐 애써서 무슨 뭐 저 죽이지 않아도 이제는 그냥 조금만 끄적끄적하면 교회들이 그냥 끈을 잡아당기는데 끌려가는 그런 형국이다.
음, 음,
아, 이제 제가 보는 눈이 이제 그렇더라 그 말이죠.
음,
그래서 오늘 준비도 그렇게 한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영적 사업에서 지금 보세요.
음,
이방 종교들이 이겨가고 있어요.
음,
저 이슬람이 이겨가고 불교가 이겨가고 저 이단 종교가 이겨가고 있어요.
그렇죠. 음,
기독교는 지금 맥을 못 치고 있어요.
음, 음,
4분 5율로 갈라지고, 그리고 이제 좀 싸움에서 지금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있어요.
어,
단합이 또 안 되고. 그래서 개인 믿음이나 좋으면 모르는데 개인 믿음도 전부 다 지금 자는 형태, 하여튼 자는 형태예요.
음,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교회들이 지금 포로가 돼서 끌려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
음,
그렇게 보여진다. 이제 그 얘기예요. 각 사람, 모든 사람들이 영적인 보는 눈이 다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보는 눈 보니까는 지금 교회가 이렇게 꼴꼴 얽매여 가지고선 마귀가 끌고 가는 대로 지금 세상으로 끌려간다.
음, 음,
그런 모습을 좀 보는 것 같다.
음,
그 말입니다.
음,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기독교가 지금 이렇게 이겨야 되는데 지금 밀리고 있어요. 코로나 5년 동안에 교회가 파손됐죠.
그렇죠.
반파됐어요. 반파.
반파.
예, 반파됐어요. 그 전에 100명 나오던 사람이 100명 나오던 교회가 지금 뭐 5, 60명 교회가 반파된 거야.
아유, 아,
그러니까 벌써 이게 코로나라고 하는
야, 야,
이제 영적 싸움에서 교회가 벌써 밀리고 갔다 그 말이죠.
네. 진 거죠.
그 중에서 저 고집불고 예배를 그대로 잘 지키는 교회가 있어요.
어허.
그 사람들은 그냥 변동이 없어요.
아,
근데 쉬고 이것도 빼먹고 저것도 빼먹고 그런 교회는 지금 나오라 하니까 전부 다 이제 5년 동안 이제 편안해 해갖고 이제 나오게 안 돼요.
아, 아, 그렇지. 음,
그만큼 벌써 하여튼간 그 지금 마귀한테 영적 전쟁에서 지금 한판 지금 말았다 그 말이죠.
음,
목사님
음,
그거 이제 권투계에 보면은 그 뭐랄까 그거 저 막 치기도 하고 발길로 차고 쓸어박기도 하고 그런 거 있죠.
네. 뭐요? 아, 아, 있어요. 예.
격투기라더나?
격투기. 요새 뭐, UFC라고 그러는가?
예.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어요. 요새는 뭐, 무조건, 그렇죠.
그걸 어떻든지 이기고 하는 거죠.
뭐, 뭐 손발 뭐 다 쓰는 거죠.
때리든지 뭐 그냥 예, 발로도 차고 그냥.
예, 예, 뭐, 예.
그런데 보니까요, 어쩌다 이제 그걸 보면 처음에 이래전에서 보면 팽팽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다 이제 탐색을 하느냐고 한 잼만 확 날린단 말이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이래전은 그런 느낌 끝났어요.
예, 예.
그래 이제 탐색을 했다 그 말이죠.
그렇죠.
이제 2회전 딱 들어가면서 확 공격을 했는데 아, 여기 딱 아퍼커트가 탁 맞았어요.
음, 음, 음. 그거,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비틀비틀 됐어요. 그러면 벌써 그건 잡힌 거죠.
잡힌 거죠.
벌써 비틀비틀 되니까 쫓아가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니까는 쓰러졌어요.
예, 그렇죠.
쓰러지면 어떻게 해요? 올라타가지고서 그냥 여기 막 치니까 그건 꼼짝을 못하죠.
KO예요, KO.
예, 그렇게 한 번 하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심판이 벌써 그래서 이렇게 한단 말이죠.
예, 예. 그 스톱 시켜놓고. 예, 예.
기독교의 싸움이 지금 그렇게 됐다 그 말이죠.
아, 마귀한테.
그렇죠.
아니, KO 직전, KO네, KO. 직전이 아니라 KO 됐어요.
그러니까 저게 한 80년대까지는 마귀하고 지금 일점 막상 막하로던 막 치고받고 마귀 한 대 치면 그냥 교회에서 한 번 치고 막 이렇게 썼는데, 아, 이제 저 90년대 2000년대 쭉 넘어서부터 교회가 어퍼커트도 맞고 그냥 이것도 맞고 그냥 훅을 맞고 그러니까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흔들흔들 하는 거야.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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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그러니까 마귀가 딱 보더니 됐다 하면서 그냥 올라타고서 막 쪼박는 거야.
음,
그래서요, 이제는 교회가 개혁할 사람도 없어요.
음,
저 목회자들 다 다운됐어요. 다운돼서 <laughs> 케어되고 다운되고 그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야, 이게 목회자만이라도 이게 저 일어나야 되는데 목회자들이 다운되면 누가 교인들을 일으키겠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모든 교회가 다운돼가지고 지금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라 그 말이죠.
음, 자,
아, 그래갖고 지금 이제 그 영적인 싸움에서 이제 교회가 졌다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예, 졌어요.
음,
그러면 이제 여섯 번째는요.
네,
그 도대체 마귀가 무슨 공격을 했기 때문에 교회가 쓰러졌을까?
음, 그렇죠.
그게 문제라 그 말이죠.